팔월 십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서를 통해서 저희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시는 공동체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걱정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저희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저희 가슴 속에 조명하여 주셔서 참으로 저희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 안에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헌신의 열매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도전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빌립보 성도들아, 나를 본받으라. 나를 본받으라 라는 말이 자칫 잘못하면 사도 바울의 의가 드러날 수 있는 그런 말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앞에서 보았듯이 사도 바울은 아직도 자신은 늘 부족하고 자신이 다 된 줄 알았지만 여전히 아직도 연약하고 넘어지고 있는 자신, 자기 자신의 이러한 연약함을 붙들어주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다면 나는 이 구원의 길을 달려갈 수 없다. 나는 오직 붙들린, 나를 붙들고 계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푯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갈 뿐이다 라는 것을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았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나를 본받으라 라는 부분은 바로 그 부분이죠.
자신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구원을 받은 것 같고 잡은 것 같지만 여전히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그러나 육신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가는 것을 보는 이 연약함 속에서 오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잡아주지 않으시면 안 되는구나. 그것을 향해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같이 동참하고 우리 같이 가자라고 권유하는 사도 바울의 메시지로 저희들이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렇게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고, 그러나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은 뭡니까? 그들의 신은 배요, 또 그들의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여전히 하나님의 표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세속적인 세계관 속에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고 육신의 배만 채우려고 하는 자들, 이러한 자들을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 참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요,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데 그들은 참으로 그리스도의 원수가 되었다. 사도 바울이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바라보는 그 영광의 길을 가자라고 계속 권유하고 있었던 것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다. 지금 이 빌립보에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그 미개한 사람들, 그 지역에 그 주변에 있는 미개한 사람들 속에서 프라이드를 가지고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로마의 문화를 즐기고 있는 그들을 바라볼 때 저희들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다. 그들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황제를 섬기고 있지만 그것은 이 세속적인 이 세상의 삶밖에 지나지 않지 않느냐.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을 바라보는 자들이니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자. 오늘 보니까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그의 영광의 몸의 형체같이 변하게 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가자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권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잘 이해해야 될 것이죠. 사도 바울의 나를 본받으라, 어떤 부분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열심히 닮아가고자 하는 내 자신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혀서 달려가고 있는 이 열심히 달려가는 신앙의 모습, 우리 같이 가자라고 지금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다. 이 두 번째, 하늘의 시민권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선 살고 있지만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영광되게 참으로 명예로운 삶을 살아가자라고 지금 권고하고 있는 부분을 보게 됩니다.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연구와 묵상입니다. 바울은 왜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합니까? 자신의 열심을 우리 같이 가자. 우리의 의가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자로서 이 구원의 열심과 열정을 내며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는, 정말 단거리 달리기를 하듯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가자. 이러한 삶을 같이 가자. 나와 같이 가자. 이렇게 지금 권유하고 있는 겁니다. 느낀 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신앙인을 본받으라는 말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제 우리의 삶을 한번 보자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희들을 그렇게 이끌으셨어요. 열심히 달려가도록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힘을 공급해 주시면서 또다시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주셨기에 또 저희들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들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그렇게 서로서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가자. 열심히 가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갈 때까지 우리 성숙되어지는 믿음의 달리기를 우리 같이 가자. 열심히 달려가자. 우리 서로서로를 격려하면서 서로서로의 그 좋은 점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달려가는 모습, 그것이 바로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믿음의 본을 보인 동역자의 모습을 보고 따르고 싶었던 적은 언제입니까? 혹시 우리 주변에 이런 본받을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시면 이렇게, 이렇게 권, 결단하고 있어요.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기 위해 무엇을 시작했습니까? 우리 자신이 혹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옳지 않겠는가? 누구를 본받고 또 누구에게 있어서 그 잘하는 부분을 칭찬하고, 아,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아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어요. 모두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누군가는 나를 보고 닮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라고 저희들이 지금 권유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를 부러워하는 거, 누구를 또, 아, 아, 저 사람 정말 본받고 싶다라고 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저희들도 누군가에 의해서 참으로 본받을 만한 그러한 삶으로 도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 저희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 듣고 우리 삶 속에서 무엇을 결단해야 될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믿음의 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도전하면서 열심히 달려갈 때 우리 공동체가 모두가 다 열심히 달려가는 모습 속에서 아름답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나를 본받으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사는 사도 바울의 이 당당한 모습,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그 모습, 우리 같이 가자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그러한 고백을 하길 원합니다. 주변에 있는 많은 자들과 함께 열심히 달려가자. 우리 서로서로를 본받을 것이 있다면 서로서로가 배워가며 격려하며 달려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